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 저축이자배당 실천하기 220번째 시간이고요. 배당금이 자라는 기쁨 6월부터 10월까지 배당 성장 기록 및 월배당 루틴 만들기 누구든 가능한 전략이라고 한 주제로 영상 찍게 됐고요. 제 블로그 들어가 보시면 평생연금 폴더 안에 220번째, 예, 벌써 이렇게 됐네요. 내용 보시면 됩니다. 시작에 앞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번 시간은 배당 성장 기록, 그 다음에 월배당 루틴 만드는 내용인데 여기 6월부터 10월까지라고 하는 단서가 있다, 그죠? 여러분들 제 영상을 계속 꾸준히 봐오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제 데이터를 한번 봐주시고요. 올해 6월부터 카카오페이증권 일반 계좌에서 10월까지, 그러니까 이번 달인데, 이번 달은 사실상 지금 오늘이 18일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렇게 오늘 기준에 이제 지난달에 배당금을 넘어섰다는 거, 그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열흘 좀 더 남았으니까 조금 더 많이 성장하겠죠. 그런 내용 좀 기대하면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하나, 둘, 셋, 이게 6월, 7월, 8월, 9월, 10월 달 각각에 해당하는 내용이 있고요. 이거는 카카오페이증권의 일반 계좌고, 요 금액들이 아마 좀 작게 보이실 텐데 이거 한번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6월달 받은 배당은 3,000원이고요. 그냥 3,086원, 3,000원. 그 다음에 7월달은 5,700원, 8월달은 12,500원, 그 다음 9월달은 14,700원. 그리고 이제 대망의 10월달은 15,000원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거를 좀 같이 볼 수 있고요. 이슈는 이겁니다. 시작했을 때 고작 3,000원이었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15,000원이 했으니까 곱하기, 나누기를 3으로 하면 5가 되니까 5배가 성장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5배가 성장했다고 하는 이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계속 배당금이 계속 이렇게 성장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같이 그 내용을 공유하고 싶고, 그것 때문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배당으로 얻는 두 번째 월급이고, 그 시작은 정말 3,000원밖에 안 되는 고작 우리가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도 먹을 수 없는 금액으로 시작했네요. 그 시작은 아주 작았다는 내용 한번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우리가 이제 땀 흘리지 않아도 <clears throat> 돈이 나 대신 일해주는 이제 구조가 구축되어 가고 있다. 한 달에 15,000원이니까, 그냥 오늘자 기준으로 볼게요. 한 달에 15,000원이니까 월에 이걸 30일로 나누면 되겠습니까? 30일로 나누면 500원인가요? 맞나요? 맞아요. 하루에 500원이 이제 벌리고 이제 500원의 일을 대신해주고 있는 거죠. 이 단순하게 계산하면요. 하루에 500원이죠.
솔직히 저는 어떤 욕심을 내느냐 하면, 여러분들도 계획이 있겠지만 저는 한 달에 얼마 받는 그런 개념, 물론 맞지만 저는 하루에 얼마 버는 것도 좀 중요하긴 해요, 사실은. 물론 이게 같은 말이긴 하죠. 한 달에 얼마냐, 하루에 얼마냐, 어차피 곱하기 30이냐 아니냐 그 차이긴 한데, 어쨌든 저는 하루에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일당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하루에 일당으로 최소한 12만 원에서 한 16만 원 정도를 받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어떤 곱하기를 하거나 뭐 나누기를 하거나 계산을 하면 한 달에 얼마를 벌어야 될지 사실 계산이 나오기는 합니다. 어쨌든 이런 식의 우리가 계산을 좀 하면서 배당주를 계속 끌고 가는 거 습관처럼 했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돈을 버는 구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굳이 제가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고, 돈의 가치라는 게 우리가 젊었을 때는 이렇게 사고가 좀 다르죠. 역시 마찬가지였고, 저도 이런 금융에 눈 뜬 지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건 우리나라 현실적으로 금융에 관련돼서 절약을 하라 그러고 저축을 하라 그러는데 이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은 그렇게 주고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학교 생활을 하면서 대학생이 되어야 비로소 그런 과정이 있고 교과목이 생기니 그걸 보게 되죠. 좀 안타까운 것 같긴 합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도 여전히 뭐 코딩 교육이 더 추가됐고 금융 교육이 추가된 게 아니라 코딩, 로봇, AI 이런 교육이 더 추가됐지, 금융 관련된 교육은 아주 그냥 상식이거나 혹은 번외의 어떤 온라인 혹은 그냥 평생 어떤 강좌처럼 그렇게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잘 몰라서 얘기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아쉬운 점이 있긴 합니다. 다시 제 얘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첫 달 받았던 3,000원대 이 숫자의 의미가 저 나름대로는, 우리 나름대로는 의미는 컸죠. 고작 3,000원이었지만 이거 한 달에 그 배당금이었어요. 그 시작은 이렇게 미미했습니다. 몇십 원, 몇백 원 이런 식으로 모아갔던 겁니다. 주식 시장의 뭐 가격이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가 기다린 거는, 우리가 한 건 좀 기다림의 보상이죠. 그리고 배당 재투자를 통해서 복복리로 계속 쌓아간 겁니다. 물론 그건 시간이 더해진 거고요. 그래서 7월 달에 와가지고 약 한 2배 정도 성장을 이뤘죠. 이때부터 조금씩 금액이 좀 늘어나면서 종목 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쵸? 이렇게 8월 달 돼서는 또 2배로 이렇게 성장을 했죠. 이때는 또 새로운 종목이 늘어났고 또 새로운 종목에서 또 이 단위가 조금 더 달라졌다. 그죠? 몇백 원, 몇십 원에서 이제 몇천 원이 이제 돼가는 과정입니다. 예. 그래서 8월 달에 이제 10,000원이 넘기 시작해서, 물론 12,000원 가지고 한 달에 뭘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치킨 한 마리를 먹을 수 있는 가격도 아니죠. 물론 이제 옛날 치킨 이런 것들은 10,000원대에선 살 수는 있기는 해요.
그래서 어쨌든 10,000원이 넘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이슈였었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달 9월 달에는 14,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여기 12,000원에서 14,000원 올라오는 건 사실 프로테이지는 얼마 되진 않지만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 같습니다. 언제나 꾸준함이 만드는 성장의 선순환이라는 표현이 너무 딱 맞을 것 같아요. 얘들이 여기 있는 종목 전부는 아니지만 늘 얘기하고 있는 부분 중 하나가 소수점 투자, 소수점 매매, 이거 되게 무시하지 말라 그랬죠. 물론 살 때는 비싸게 삽니다. 플러스 3% 이내에서, 그죠? 이내에서 물량을 받기 때문에 비싸게 살 수밖에 없어요. 내가 원하는 가격에 사고 싶으시면 온주로 사는 게 방법이 있지만 온주 한 개의 가격이 몇천 원에서 몇만 원, 몇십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죠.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수점 투자를 해서 계속 이렇게 모아왔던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대망의 이제 10월 달에서 이제 또 자릿수가 바뀌었죠. 14,000원에서 15,000원으로 자릿수가 바뀌었고, 사실 지금은 한편으로 보면 환율이 1,400원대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그죠? 약간 올라갔다는 느낌으로 받는 경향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10월 18일이기 때문에 아직 열흘이 더 남은 상태에서 이 금액을 이제 돌파했다는 소리는, 그죠? 14,000원대를 돌파했다는 소리는 당연히 충분히, 예, 그죠? 예, 우리가 지난달에 배당금을 돌파했다고 인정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10월 말쯤에 한 번 더 내용을 찍을 거고, 이때보다 또 더 금액이 올라가 있겠죠. 그런 희망과 그런 좋은 소식을 전할 예정입니다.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됐지만 아직도 15,000원이면 우리가 맛있는 치킨 한 마리 먹을 가격은 아직 되진 않습니다. 얘가 10월달 지금 불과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으니 더 늘어날 테고요. 제가 약속을 드린다거나 이런 내용은 없지만 제 스스로에게도 좀 다짐을 하자면 앞으로 11월이 있고 12월이 있을 거잖아요. 저는 적어도 12월 달에는 한 22,000원 정도는 돌파를 시켜놓고 싶습니다. 예, 가능하다면. 그쵸? 그래서 뭐 그렇다면 계속 매수하고 배당 재투자를 통해서 계속 성장시키는 거 알겠죠? 지난 6월 달하고 10월 달을 비교해보면 여기 써 있긴 한데 5배 이상의 성장을 이루었다는 게 이것도 하나의 큰 이슈죠. 근데 처음에 얼마를 벌었고 처음에 얼마를 벌었다는 내용은 사실 그런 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과거에 우리는 살아냈잖아요. 무슨 뜻인지 혹시 이해되시나요? 우리는 과거에 어떻게 했고 어떻게 받았다는 건 사실 우리는 그냥 과거를 이겨낸 수단으로 그걸로 사실 끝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과거는 그냥 끝이라고 생각하는 좀 사람 경향이 있어서 우리가 오늘 그리고 미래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받을까 이런 게 더 고민스럽고 더 걱정스럽고 더 희망을 갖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겠죠. 물론 과거에 대한 반성은 이루어집니다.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에 혹은 내가 왜 그때 그 선택을 하지 못했을까에 대한 반성은 하고 있지만 지금 중요한 건 지금 당장이고 그리고 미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뭐 은퇴라는 말, 아직 은퇴는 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은퇴라고 하는 이 미래를 위해서 지금을 준비하고 있는 거이기도 하죠. 불과 15,000원이지만 연말까지는 22,000원 만들 테고, 그죠? 자, 이게 점점 성장을 하게 되면 당연히 내년에는, 그죠? 2, 3만 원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여기에 5배 정도 생각해서 한 10만 원 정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근데 고작 10만 원이라고 예상하시는 혹은 그죠? 금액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을 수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러나 저도 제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 이렇게 어떤 겸손하지 못한 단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좀 자랑 삼고 싶은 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저한테는 첫 번째 계좌가 아니라는 소리예요. 저한테 첫 번째 계좌는 토스 증권이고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SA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카카오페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 생각하는, 세 번째로 생각하는. 어쨌든 저는 토스의 세팅이 끝났고 IS는 진행 중, 카카오도 진행 중인 사항이에요. 나름의 좀 자랑을 했습니다. 예, 자랑은 여기까지. 자, 어쨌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이제 배당주를 계속 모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번 주도 어떤 거 샀고 뭐 파는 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어떤 걸 소수점, 어떤 걸 온주로 모았는지도 여러분들하고 내용을 또 영상으로 또 찍어서 또 공유할 테니까 좀 확인해 주시고요. 이 배당금이 꾸준히 늘어나는 이유를 제 나름 분석해 보면 재투자죠. 이걸 우리는 복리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런 복리적인 기술이 좀 이렇게 복리적인 기술이 이 배당을 꾸준히 증가시키는 가속 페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월배당 위주로 그 다음에 시가총액 좀 고려하고 그런 종목들을 좀 잘 찾아서 분석해서 좀 투자하는 편입니다. 물론 분기 배당주도 매수를 하지만 이 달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1, 4, 뭐 70, 뭐 이런 분기에 주는 것들이 똑같지는 않거든요. 종목마다 다른 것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잘 분산해서 이렇게 매수해 보시면 월배당 효과도 날 수 있으니까 좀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꼭 미국만 투자해야 된다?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국내 거의 커버드 콜이든 아니면 어쩌고저쩌고 ETF든 뭐든 간에 뭐 되도록이면 전체적으로 좀 분산을 해서 ETF 위주로 하고 있다는 거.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은 한 가지 조금 제가 생각이 바뀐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최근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개별주를 좀 많이 샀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개별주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애플이거나 테슬라도 있고 그 다음에 아메리칸 타워라고 해서 뭐 AMT도 있고, 그 다음에 존슨앤존스도 있고, 얘들은 다 개별주입니다. 근데 분기 배당을 주는 종목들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얘들의 등락을 내가 생각하는 어떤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는 느낌이랄까? 데이터적으로. 그것 때문에 요즘은 이런 개별주보다는 되도록이면 ETF 위주로. 물론 리얼티 인컴은 좀 사정이 다릅니다. 얘는 개별주지만 월배당 성격이 월배당이죠. 예, 그래서 얘는 그냥 끌고 가고 있는데 얘를 제외한 특별한 종목 아니고서는 전체 다 ETF로. 그래서 좀 이렇게 계속 모아가고 있다는 게, 그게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사실 이 개별 종목 안에 몇몇 개가 내 생각하는 방향하고 좀 방향을 좀 노선을 달리 하더라고요. 하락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하락을 맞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 종목이 들어가는 섹터를 차라리, 즉 ETF를 사서 끌고 가는 게 하락도 덜 맞을 거고, 물론 상승도 적겠지만 하락도 덜 맞겠죠. 그 다음에 배당금을 꾸준히 받으면 될 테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별 종목 한 개 한 개의 리스크는 ETF가 갖는 리스크보다 엄청 많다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ETF는 몇십 개, 몇백 개의 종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종목, 한 가지의 종목이 ETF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해요. 물론 비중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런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개별주도 지금 뭐 특별히 사고 있지도 않지만 미국 주식도 개별주는 소수점도 거의 투자하지 않고 있다는 거. 뭐 여러분들한테 내용 공유했습니다. 최근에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이제 일관성이 생깁니다. 배당금이 찍힐 때까지 기다린다는 이제 원칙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매일 시세 볼 필요도 없고, 시세 저 매일은 봅니다. 매일 30분 정도는 체크합니다. 왜냐면 시가총액, 제가 이제 매수하려고 하는 종목의 시가총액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거 보기 위해서 시세 정도는 체크하고요. 매일 안 볼 수 없죠. 매일 보는 것도 재밌는데, 그죠? 이런 재미를 놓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꾸준히 쌓이는 과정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배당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이라고 하는 저한테는 굉장히 큰 희망인데, 배운 세 가지가 있다면 돈이 일하는 구조를 만들면 마음이 편해진다는 거 배웠고요. 복리는 시간과 일관성이 만든다는 것도 배웠고, 역시나 배당금의 숫자는 숫자이긴 한데 그거를 늘리기 위해서는 저 마인드, 즉 동기가 크게 작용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방에 사놓고 배당을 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꾸준히 매수하는 겁니다. 소수점으로 매수해도 배당은 나옵니다. 그 배당을 다시 모아서 또 소수점으로 투자하면 또 배당이 또 생길 거고요. 이게 바로 배당 재투자의 선순환 구조가 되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초보인 분들이 계실까요? 아니면 저하고 계속 이렇게 소통하고 계신 분들이 있었다면 이제는 거의 다 베테랑이실 텐데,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미래든 간에 불확실합니다. 뭐 당장 내일 어떻게 될지, 아니 내일 뭡니까? 당장 1시간 이후 어떻게 될지 그 아무도 모르죠. 어쨌든 우리는 지금이라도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를 좀 하고 싶고요. 제 배당이 뭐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와서 5배가 됐다는 걸 자랑질하는 게 아니라 누구든 아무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꾸준히 잘 모아간다면요. 결국은 우리가 은퇴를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고 좀 노후가 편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 일적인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안 되죠. 어느 회사든 가든 뭐 빌런들은 다 있을 거니까 그쵸. 그런 걸 극복하는 수단으로는 이런 배당금을 받는 것만 한 건 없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요. 자, 마무리 지면 배당금은 이제 우리 삶, 이제 내 삶의 이제 리듬이 되고 일부가 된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냥 배당 받고 기록하고 그냥 재투자하고 뭐 영상 찍고 이런 흐름으로 늘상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달이 되면 또 저 영상을 또 찍겠죠. 그죠? 즉 그 전달에 배당금을 넘어서게 되면 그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해 가겠습니다. 그리고 뭐 종목들은 다 공개되고 있으니까 한번 모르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시작해 보시라는 겁니다. 시작해 보시고, 그리고 뭐 한 달 두 달 할 거 생각하고 배당금을 투자한다? 그러면 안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사실 배당금이 10만 원이 넘어가기 전까지 지금처럼 15,000원, 만 몇천 원 이 정도 가지고는 정말 간의 기별도 안 오고 재미도 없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10,000원 만드는 과정에서 보면 내 배당 원금은 엄청나게 늘어나 있을 겁니다. 물론 그건 시장 상황에 따라 시세 차익도 만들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내가 투자한 원금은 엄청나게 불어나 있을 거예요. 그거 하나만큼은 정확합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이 선택, 결정하시는 겁니다. 늘 본인의 몫인 거 잊지 마시고요. 끝까지 성공 투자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